플라스틱 생산량을 어떻게 줄일 것인가, 생산부터 어떻게 플라스틱을 줄일 것인가, 이제 이게 가장 중요한 이슈입니다. 왜 우리가 생산량을 줄여야 돼? 재활용해서 문제 해결할 수 있지. 우리가 얼마나 기술이 빨리 발전하고 있는데. 이래서 플라스틱으로 돈을 버는 국가들과 플라스틱으로 이제 돈을 벌지 않거나 아니면 이게 정말 중요한 오염 문제라고 생각하는 국가들끼리 굉장히 첨예하게 싸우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마지막 부산에서 어떻게 결정이 날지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플라스틱이 뭘로 만들어지냐? 바로 이 플라스틱 같은 게 석유에서 만들어집니다. 이 검정색은 석유를 뜻하는 검정색인데요. 플라스틱은 99%가 석유입니다. 석유를 가지고 플라스틱을 만들면 바로 또 이 플라스틱이 생산되고 소비되고 그 다음에 미세 플라스틱으로 쪼개지는 과정에서 온실가스, 이산화탄소라든지 메탄가스가 나옵니다. 2030년 이렇게 되면 12%가 넘어간다고 말을 하고 있고, 또 플라스틱에서 나오는 온실가스가 이미 현재도 전 세계 항공산업에서 나오는 온실가스보다 더 많다고 합니다. 근데 이게 훨씬 빠르게, 가장 성장률이 빠르게 늘어날 것이 바로 플라스틱 산업이라고 합니다. 왜냐하면 제3세계 국가에서도 이제 다 일회용 플라스틱을 많이 쓰기 시작하거든요. 그러면서 이 비율이 더 커지는 거죠. 기후 한계선을 지키는 1.5도씨, 이것에 맞춰서 한 향후 10에서 20년 사이에 플라스틱 생산량의 총 75%를 줄여야 된다. 이제 이렇게 환경단체라든지 이제 환경을 생각하는 시민들은 주장을 하고 있고, 이제 그런 근거들이 나오고 있죠. 75%로 줄여! 이렇게 하면 한쪽에서는 대체제가 뭔데? 아니 그렇다는 증거가 있어? 이런 식으로 계속해서 아주 첨예하게 싸우고 있습니다. 부산에서 과연 결판이 날 것이냐, 이런 우려가 지금 있습니다.
공식 회의는 11월 25일 월요일부터 열립니다. 약 일주일간 부산 벡스코에서 열리는데요. 그 회의가 열리기 전인 또 시민들이 모이기 좋은 토요일, 11월 23일 토요일 날 회의장인 벡스코를 둘러싸고 시민들의 행진이 열립니다. 플라스틱 이제 그만 이런 걸 하는데요. 얘는 병뚜껑과 종이팩으로 만든 건데요. No more plastic이라고 써 있고요. 행진에서 북치면서 하려고 만들고 있습니다. 플라스틱 문제 막 나만 혼자 텀블러 들고 다니면서 나만 혼자 해서 이게 다 무슨 소용이지? 이렇게 생각하셨다면 오셔서 생산량부터 줄이는 그런 국제적인 법을 만드는 거니까 같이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재활용은 눈속임, 플라스틱을 멈추자. 기후위기 앞당기는 플라스틱을 멈추자. 일회용 말고 다회용, 플라스틱을 멈추자. 건강을 해치는 플라스틱을 멈추자. 환경정의 위협하는 플라스틱을 멈추자. 시민환경단체들이 모여서 유엔이라든지 각국 대표단에게 이렇게 협약을 해달라고 연대해서 대응을 하고 있는데요. 이들의 이름은 플라스틱 문제를 뿌리 뽑는다 해서 풀뿌리, 영어적 의미도 있습니다. Uproot Plastic입니다. 행진단 버스라고 해서 각 지금 풀뿌리 연대에서 부산으로 실어 나르는 행진을 같이 할 시민들을 모집하고 있고요. 1123 부산.kr 이 사이트에서 신청하실 수 있는데요. 이 사이트에 들어오시면 온라인 피켓이 있습니다. 그래서 뭐뭐 하는 플라스틱 이제 그만, 뭐뭐 하는 에 여러 가지가 들어갈 수 있겠죠. 낭비하는 플라스틱이라든지 세상 망치는 플라스틱이라든지 이렇게 자신의 목소리를 담아서 SNS에 알려주실 수 있고요. 만약 내가 못 가는데 난 SNS도 안 해 이러신다면 모금도 하고 있습니다. 지하철 광고를 해서 많은 사람들한테 알리기 위해서 모금도 하고 있으니 이런 풀뿌리 연대에 있는 환경단체에 모금으로 함께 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플라스틱 이제 그만.